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여리고성 정복입니다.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여호수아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온전한 순종으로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건너는 장면을 나누었습니다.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한 걸음 내딛는 순종을 통해 요단강이 갈라지는 기적을 체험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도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 반드시 넘어야 되는 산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되돌아갈 수도 없고 또 그 산을 피해 다른 길로 나아갈 수 없을 때 우리는 반드시 그 산을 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넘어야 될 그 산은 세상에 있는 그 어떠한 것일 수도 있고요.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우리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여리고성이 등장하는데요. 이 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 반드시 정복하고 함락시켜야만 하는 아주 중요한 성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하필 여리고성을 가나안 땅 가운데 가장 먼저 함락시켜야만 했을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자, 가나안은요, 북부 동맹과 남부 동맹이 있는데요. 여리고성은 딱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부에 있는 여리고성을 점령해서 가나안 땅의 남부 지역과 북부 지역의 교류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에는 가장 큰 오아시스, 그러니까 수자원이 있어요. 그 수자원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도 여리고성 정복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은 만만할까요? 만만치 않을까요? 당연히 만만한 성이 아닙니다. 고대 건축물이었음에도 이 여리고성은 내성과 외성이 있어요. 두터운 성벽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벽을 올라가면 되지 않냐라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요. 굉장히 경사가 가파르기 때문에 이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성이 아니에요. 그리고 만일 아주 애쓰고 애써서 외벽을 넘는다고 해도 하나의 벽이 또 있습니다. 여리고성은 지금껏 그 누구도 정복한 적이 없는 으리으리한 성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강력한 방어성을 구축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얻기 위해서는 이 성을 정복해야만 해요. 이 성벽을 일단 무너뜨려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항상 방어전만 했죠. 공격해오는 적군을 향해 싸웠기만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먼저 선제 공격을 해야 되는 그런 군대로 변해야 되는 겁니다. 사실 객관적인 전력은 가나안이 우위인데 이스라엘이 공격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함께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자, 지금 여리고성에 있는 백성들은 이스라엘의 군대를 심히 두려워하고 있어요. 사실 그들이 두려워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력일 수도 있지만 그보다 더 두려워했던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바로 이스라엘을 섬기고 있는 하나님이에요. 홍해도 가르시고 그 요단강도 가르셨다는 것이 여리고성에 있는 백성들에게 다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향해 간담이 서늘한 상태예요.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리고성은 문을 굳게 닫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만약에 만만했다면 먼저 성문을 열고 치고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면 되는데 열심히 방어만 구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또 방법이 없기도 합니다. 일단 성벽의 문이 열려야 들어가든지 말든지 하는데 일단 성벽이 가로막혀 있으니 들어갈 방법이 없는 겁니다. 뭔가 신박한 방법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수 있는 전략을 알려주십니다. 딱 한 가지의 방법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군대에게 가장 중요하게 보신 것은 전열이에요. 전열. 맨 앞에는 이 무장한 군인들이 서 있어야 돼요.
전열의 맨 앞에는 무장한 군인들이 서 있고요. 그 뒤에는 숫양의 뿔로 만든 양각 나팔을 들고 있는 7명의 제사장들이 서야 됩니다. 무장한 군인, 또 7명의 제사장, 그 다음에는 누가 서 있어야 될까요? 법궤를 맨 자들이 서 있어야 돼요. 법궤를 맨 자들, 그 다음에 누가 서 있어야 될까요? 또 다시 무장한 군인들이 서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전열의 중앙에는 무엇이 위치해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 법궤가 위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전열을 다 갖추었어요. 멋지게 전열을 갖추었습니다. 자, 이 상태로 여리고성으로 돌진하는 게 맞는 것 같죠? 그런데 하나님은 돌진하는 방법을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죠? 여리고성 주위를 전열을 그렇게 딱 갖추어서 빙글빙글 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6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그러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계속 돌다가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7바퀴를 돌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리고성은 무너질 거라는 거예요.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라는 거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전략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 전략이겠죠. 성벽을 무너뜨리는 거는 이런 전략으로는 불가능하잖아요. 황당했을 것 같아요. 여호수아도 백성들도. 뭔가 멋진 전략, 공격에 능한 전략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성 주위를 뱅글뱅글 돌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 좀 황당했을 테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순종하기 시작합니다. 하루에 한 바퀴 돌고 진으로 돌아서 쉽니다. 다음날 또 한 바퀴 돌고 진으로 돌아서 쉽니다. 그런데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이러한 좀 바보 같아 보이는 순종을 하는 게 절대 쉽지가 않아요. 왜 안 쉬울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 자신감, 승리할 수 있는, 싸우고 싶어하는 그 사기는 굉장히 올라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리고성에 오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의 기적을 맛본 자들이에요. 여리고성이 기적적으로 갈라지는 것을 눈으로 목격한 사람들이고 건넌 사람들입니다. 승리에 대한 자신감이 하늘을 찔렀을 것이고 당장이라도 칼과 방패와 창을 들고 쳐들어가고 싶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들은 적은 수가 아니에요. 200만 명이 넘는 자들 가운데 60만 대군이 있습니다. 힘이 있는데 힘을 안 쓰고 그저 뱅글뱅글 바보같이 도는 거는 웬만한 인내심으로는 어려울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신감이 넘치고 사기가 있을 땐 행동하고 싶잖아요. 화끈하게 나아가고 싶잖아요. 자, 하나님은 왜 이렇게 황당한 전략을 주신 걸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종과 인내의 훈련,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신감 넘치는 행동만이 믿음의 순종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단 기다리라고 하실 때가 있어요. 교회든 가정이든 사회에서든 어디에서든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묵묵히 기도하며 기도하라고 할 때가 있어요. 기다리라고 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취업을 앞두고 빨리 취업하고 싶은데 내가 빨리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기다려라, 기도해라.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라. 연애를 앞두고 일단 하나님 앞에 나와라. 하나님 관계 먼저다. 이렇게 좀 기다리게. 결혼을 앞두고도 결혼하고 나서도 무언가 중요한 일을 맞닥뜨렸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일단 하나님의 사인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응답을 묵묵히 기다리게 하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때때로 마음이 급하여 우리 마음대로 하다가 일을 그르칠 때가 많지 않으셨습니까? 저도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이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불기둥 구름기둥이 위로 떠오르면 가고 내려오면 멈춰야 되는 그런 하나님께서 가라면 가고 멈추면 멈추는 것을 훈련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 인내하는 훈련을 계속해서 시키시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함에 있습니다. 하나님 신뢰하지 못하면 그렇게 못해요. 내 감대로, 내 기준대로 가게 되어 있고 내 느낌대로 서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서 안 됩니다. 말씀만이 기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 주위를 돌 때 여리고성에 있었던 백성들은 그 광경을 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처음에는 긴장했을 것 같아요. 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쳐들어온다. 우리 성벽까지 나왔다. 바짝 긴장했을 텐데 그냥 한 바퀴 돌고 다시 베이스 캠프로 돌아가는 거예요. 둘째 날도, 셋째 날도, 다섯째 날, 여섯째 날도 그냥 한 바퀴씩 돌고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 모습 보면서 여리고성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조롱했을지 몰라요. 어리석다, 미련하다, 쟤네 뭐 하는 거냐, 이상한 행동한다, 이렇게 비웃었을 겁니다. 이런 걸 보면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아, 세상이 마치 여리고성 벽 위에 있는 자들은 세상 사람들 같고 여리고성 주위를 돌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그렇게 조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얼마든지 계산적으로 또 이기적이고 쾌락적으로 즐길 수 있잖아요. 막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한 그 영원한 약속을 믿기에 그렇게 하지 않고 거룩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세상이 우리에게 칭찬합니까? 우리가 그들과 구별되게 행동할 때 세상은 우리에게 막, 야, 역시 그리스도인들 거룩하다, 멋지다, 배우자 이러면서 막 칭찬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꽉 막혔다고 놀리고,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렇게 행동하냐고, 왜 그렇게 퍼주냐고, 왜 그렇게 계산적이지 않냐고, 왜 시간을 낭비하며 예배드리냐고, 그렇게 우리를 향하여 손가락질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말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때요? 자존감이 올라갑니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너무 좋아. 그럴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마음이 어려울 수 있어요. 거룩을 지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인내하며 살아도 아무리 순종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리고 오히려 세상은 잘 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내 주위의 친구들이 거룩을 하나도 안 지키는데 오히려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의 마음은 더 어려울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 주위를 뱅글뱅글 돌 때도 그랬을 것 같아요. 첫날에도 둘째 날에도 넷째 날에 여섯째 날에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는 거예요. 성벽 주위를 돌다 보면 성벽이 무너질 기미가 보이든지 아니면 여리고성이 항복할 기미가 보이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돌 하나도 움직이지 않았고 그저 고요하기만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인내가 그런 것 같아요. 눈에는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마지막 5분까지 기다리는 것, 견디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테스트하시는 믿음입니다. 끝까지 순종할 수 있는가를 보시는 훈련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을 보면 7이라는 숫자가, 이 여호수아 6장 보면 7이라는 숫자가 13번 등장합니다. 7은 하나님의 숫자를 의미하죠. 완전수를 상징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완전한 숫자를 통해 무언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완전한 때가 이를 때까지 포기하지 말아라. 아무런 변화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마지막 돌까지 올려놓아라. 하나님 그 완전을 채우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믿음과 인내 그리고 순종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시간을 믿고 당장의 변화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우리가 전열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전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군사도 아닙니다. 제사장도 아닙니다. 무엇이 제일 중요합니까? 함께 12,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중심으로 하여 여리고성을 돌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언약궤는 뭘 상징한다고 했습니까? 크게 두 가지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들은 지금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여리고성을 빙글빙글 돌고 있는 거예요. 자, 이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말씀을 중앙에, 하나님의 임재를 중앙에 두었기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들은 빙글빙글 돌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보기에 세상 사람들에게 바보 같다. 쟤들 뭐 하는 거냐? 저 무거운 법궤는 왜 들고 있냐? 짐짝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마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일주일에 가장 중요한 이 주일날 모여서 가장 나가서 놀 수 있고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이 중앙의 시간에 예배를 배치하여 드리는 것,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바보 같아 보일지라도 우리는 어때요? 이 예배를 중심으로 7일을 살아갑니다. 이 예배를 중심으로 가정과 사회와 직장에 나아가 살아갑니다. 그때 우리의 삶에 진정한 하나님의 승리가 임한다는 거예요. 이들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순종을 하기 위해 돌기는 도는데 말씀이 없으면 승리가 없어요. 또는 하나님의 말씀은 있는데 여리고성을 도는 순종이 없어도 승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성 주위를 도는 순종을 보일 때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십니다. 똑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을 중심에 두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승리를 맛보게 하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약하기에 어떠한 어려운 일이 닥치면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한 채 우리의 상식과 감정을 중간에 두고 돌고 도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말씀을 정중앙에 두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어렵게 하는 문제는 바뀌어도 해답은 오직 하나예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며 순종함으로 답을 찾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요, 10절 말씀을 보니까 희한한 명령도 하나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자, 왜 하나님은 아무 음성 없이 아무 말도 없이 그저 빙글빙글 돌라고 하신 걸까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특기가 무엇입니까? 이해되지 않을 때, 답답할 때, 힘들 때 불평불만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기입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이 이들의 특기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들이 돌면서 인내하지 못하며 어떤 말을 하실지 다 아셨어요. 야, 여호수아야, 백성들아, 얘들아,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우리의 사기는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이냐? 당장이라도 쳐들어가야지. 뭐 하는 거야? 이 전열도 바보 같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이래갖고 성벽이 무너지겠냐? 라는 말들을 할 것을 아셨어요.
여러분, 이런 말들이 계속 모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전염병처럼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말이 삽시간에 퍼집니다. 그래서 순종은 당연히 어려워질 거예요. 그래서 묵묵히 아무 말 없이 돌라는 거예요. 돌다가 외치라는 명령이 떨어질 때 그때 함성을 지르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교회가 왜 어려움이 생깁니까? 그리고 가정이 왜 어려움이 생깁니까? 사회에서 어떤 어려움 왜 생깁니까? 대부분 침묵해야 할 때 침묵하지 못하기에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나의 부정적인 말, 누군가의 불평, 불만, 누군가의 부정적인 생각, 이런 것들이 그 공동체 안에 자리 잡게 되면 그 공동체는 무너지는 것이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수 있어요. 무엇이요? 나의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말이 가정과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뭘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임재를 중앙에 딱 두고 침묵을 지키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나아가는 건 아주 할렐루야죠. 하지만 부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생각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6일 동안 잘 순종했습니다. 묵묵히 언약궤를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씩 잘 돌았어요. 드디어 마지막 일곱째 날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그날에는 한 바퀴가 아니라 일곱 바퀴를 돌아요. 함께 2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점령하고. 자, 마지막 일곱 바퀴를 다 돌았어요. 그때 제사장들은 들고 있던 양각 나팔을 길게 부는데요. 이스라엘에서 쓰는 나팔은 크게 두 가지라고 해요. 전쟁에 쓰는 은으로 만든 나팔이 있어요. 그리고 예배 때 쓰는 양각 나팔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쟁이면 당연히 전쟁에 쓰는 은나팔을 불러야 되는데 하나님은 예배 때 쓰는 양각 나팔을 부르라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합니까? 지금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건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애초에 양각 나팔을 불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예배를 상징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한 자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기는 오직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일 뿐이에요. 그렇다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무기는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을 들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시겠어요? 돈이 아닙니다. 화려한 인맥도 아니에요. 젊은 시절에 넘치는 체력도 아닙니다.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무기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사회에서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축복받고 하나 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꿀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요, 함성은 또 왜 질렀을까요? 이들이 함성을 질렀다는 건 승리를 의미한다는 건데요. 일단 전투가 시작하기도 전에 승리의 함성을 지른 거예요. 자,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면 이미 승리한 거나 다름이 없다는 겁니다. 자, 승리의 함성 후에 그토록 두터웠던 여리고성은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의 관점으로 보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장면이 성경에 가장 장황하게 쓰여야 될 것 같은데 너무나 간소하게 간략하게 적혀 있어요. 7일 동안 도는 내용은 길게 설명된 반면 여리고 성벽이 아주 스펙터클하게 무너지는 건 딱 한 문장으로 끝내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하나님께는 여리고가 무너져 내리는 건 너무나 간단한 일이에요. 그냥 말씀 한마디로 다 무너뜨릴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의 깊게 보시는 부분은 정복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완전한 순종과 인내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건요, 인간이 주목하는 것과 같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가장 믿고 있던 것을 아주 쉽게 흔드실 수 있어요. 아무리 인간의 문명과 과학과 지식과 수많은 것들이 높아질지라도 하나님은 하늘에서 그것을 밑으로 내려다 보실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여리고성을 쌓을 것이 아니에요. 오직 겸손한 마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이 전쟁의 진짜 적은요, 여리고성, 여리고 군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싸움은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여리고를 파괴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말씀만으로 여리고를 없애버릴 수 있었다니까요. 하나님의 진정한 타겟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 정복보다 이스라엘을 향한 그 마음, 그 마음을 정복하기 원하셨어요. 7일 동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순종할 수 있는가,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할 수 있는가를 보고 싶으셨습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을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가? 세상이 조롱해도, 세상이 모두 아니라고 해도 하나님 말씀이 진리이기에 인내하며 순종하는가를 보기 원하셨습니다. 자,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여리고성이 있어요. 우리의 믿음을 위협하는 누군가일 수 있고요. 직장일 수 있고요. 세상의 어떤 사상일 수 있고요. 가족 가운데 누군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무너뜨리고 정복해야만 하는 가장 큰 여리고성은 어디에 있다고요? 세상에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여리고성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분노, 잘못된 감정들, 두려움들, 상처, 타인을 향한 판단과 미움, 열등감, 우월감, 교만, 돈을 향한 탐심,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데 어려움을 주는 여리고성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리고는 물리적으로 보이기라도 했지 만질 수라도 있었지, 보이지도 않는 우리의 마음의 여리고를 우리가 어떻게 무너뜨리겠습니까? 하나님은 성경에서 누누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여리고성에게 막 공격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말씀을 중앙에 두고 하나님의 임재에 따라 순종하며 돌고 돌다 보면 우리 마음에 있는 여리고성들은 어느새 무너질 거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너뜨리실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마음에 있는 여리고성을 회파시키실 겁니다. 오늘 우리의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승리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 우리 킹스처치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